아, 야, 야, 겁나 세. 얘 겁나 잘 쏴. 자, 뭐, 뭐야, 잠깐만. 시작하자마자 이, 이 배는 왜 침몰해 있어, 여기? 배가 침몰해 있네. 이거 뭐냐? 어, 뭔지 모르겠지만 여기 배가 침몰해 있는데 가보도록 합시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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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아, 죄송, 죄송해요. 어, 아, 아, 죄송합니다. 어, 어, 저, 빠, 자, 빠, 자, 빠. 아우. 어, 어, 해적 구출하기 있다. 아, 따우! 좋아. 내가 구출해줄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구출해드리겠습니다. 어, 따우! 좋아. 됐어. 저 선원 네 명 얻었네요. 자, 그럼 선원도 얻었으니 다시 가보도록 하. 그러고 보니 현재는 어, 현재는 어, 일단 뭐 어떻게 차, 찾아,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현재는? 현재도 일단 찾긴 찾아야 될 것 같은데 이 스토리의 중심이 현재인 것 같은데. 여기 천도 있고 설탕도 있고 폭약통이 있네. 좋아. 충돌 준비. 준비. 중파에 대비하라. 좋아, 한방. 아후! 가자. 푹 이렇게 가. 푹 푹 푹. 오케이, 좋았어. 어, 어, 비 온다. 아, 잠깐만. 아, 젠장, 비가 온다. 포세이돈, 포세이돈이 온다. 아, 젠장. 와우, 와우. 야, 뭔가 점점 가까워지는 건 기분 탓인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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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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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튀어, 튀어. 야, 야. 아, 뭐 쟤네들은 왜 쏘고 그래? 왜, 아, 왜 시비야? 아, 기분 나쁘네. 아, 야, 폭, 폭풍해다 지금. 아, 야, 아, 저, 저, 자꾸 저 뒤에서 땅콩을 자꾸 날려 뒤에서. 아, 기분 나쁘게.
A few moments later.
어, 좋아. 드디어 갔다. 다행히 그 포세이돈도 안 나오고 조용히 갔네요. 아, 그만 좀 따라와. 저리 가. 저 자식이 말이야. 뚜시. 바보 같은 녀석. 아, 날씨가 왜 이렇게 자꾸 오락가락하냐 이거는. 아이 참. 야, 이런 바다 한가운데서 바, 이거 배 침몰되면 겁나 무섭겠다. 이거 뭐 아무것도 없네 주위에 그냥. 어, 저, 어, 그런데 그런 그 일이 실제로 일어났어 지금 저기. 어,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아, 미, 미안해요. 어, 아, 구출할 수 있다. 좋아. 구출해줍시다. 멀면은 구출 안 하려고 그랬는데 가까이 있네요 생각보다. 야, 이, 여기서 어떻게 살아남은 거야 지금? 오케이, one shot two kill. 아, 이런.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세 번만으로 다섯 명을 잡았네요. 아, 잠깐만, 저 뭔가 센 거 온다, 센 거 온다, 센 거 온다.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빨리 빨리. 아, 야, 뭔가 센 거 온다, 센 거 온다.
Oh my God!
아, 야, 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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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미안해요, 미안해요, 미안해요. 안 놔드릴게요. 안 깝칠게요. 야, 야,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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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다 지금. 현상금 사냥꾼이랑 센 거랑 같이. 어, 야, 왜 이렇게 넘어갈 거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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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넘어갈 것 같아. <laughs> 뒤집힐 것 같아. 어, 그렇지, 그렇지. 어, 야, 파도가 왜 이렇게 세? 야, 저거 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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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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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어, 야, 뭐야, 뭐야, 뭐야. 자꾸 뭐가, 뭐가 자꾸 쟤네들이 쏘는 거. 어, 아, 야, 야. 미안해요. 안, 안 놔드릴게요. 미안해. 얘네가 안 놔드릴게. 아, 아, 뭐야, 씨. 아이씨. 왜 이렇게 빨로? 빨리 가! 빨리 가란 말이야. 어, 그렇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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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파도는 왜 이렇게 이거, 왜 이렇게, 어호호! 어. 갔나? 갔나? 계속, 계속. 아, 계속 쫓아와. 어, 갔다, 갔다, 가, 간다, 간다. 어, 간다, 간다. 어, 좋아, 좋아. 아, 씨, 큰일 날 뻔했네. 드디어 왔다. 여기 누구 배야, 이거는? 아, 니구나. 어, 저번에 그 폭죽놀이 같이 한 애구나.
So Thatcher's been
데트가 당했단 말이지. 불쌍한 자식.
He was outnumbered.
적이 너무 많았어. 나는 그를 구하지 못했고.
Reach him.
제기랄 용맹한 자식이긴 했지만 마음이 약했지.
Go the long way.
아, 참 케니, 네가 만날 그 관촉소란 거 말했잖아.
Been using on the this observatory.
어, 그런데 그 어떻게 찾지? 난 마음에 들던데.
We know it exists.
어, 그 로버츠라는 현자를 찾으면은 정보를 알 수 있을 거야.
We find a slave ship called the Princess. Aboard should be a man called Roberts. He can lead us to.
프린세스 호라는 서로.
Slavers work for the Royal African Company.
음. 그쪽 노예들은 모두 로얄 아프리카사가 소유하고 있어.
Find one of their ships and start asking some.
그 회사 배를 찾아서 물어보면 되겠군. 아, 이제 뭔가 좀 드디어 이제 현자 찾으러 가네. 이렇게 빨로 저거는 저거 전기 모터 달았나 본데? 자, 일단 저기 배가 배가 두 개 있는데 요거는 아니고 저 뒤에 거는 저 뒤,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로얄 아프리칸 펄호. 잠깐만, 저 레벨이 상당히 높, <laughs> 높은데? 레벨 이십구인데? 괜찮을까? 레벨이 이십구. 일단 한번 충파 한번 박아보고 상태를 봅시다. 우후, 바 충파에 대비하라! 짜따샤! 어야, 왜 이렇게 많어? 아, 일 대일 하자 좀. 아, 삼 대일이 뭐냐고, 삼 대일이. 아, 아니, 일 대일로 좀. 아, 치사한 녀석들. 이걸 어떻게 이기라고? 야, 너는 좀 가만히 있어! 아, 자, 중파에 대비하라! 짜후! 오케이. 자, 이제 옆으로 틀고 바로 대포 발사! 그 다음에 수구려! 아!
그러고 보니 배 업그레이드 거의 안 하셨군요. 그러고 보니 나중에 그게 이천일 닮은 배 한번 갈 겁니다. 배 업그레이드 거의 안 하셨. 그러고 보니 배 업그레이드 거의 안 하셨군요. 그러고 보니 나중에 업그레이드 거의 안 하셨군요. 그러고 보니 배 업그레이드 거의 안 하셨군요. 그러고 보니 배 업그레이드 거의 안 하셨군요. 그러고 보니 배 업그레이드 거의 안 하셨군요. 닮은 배 한번 갈 겁니다.
그러고 보니
아, 왜, 왜 이렇게 많아? 아, 저 포탄이 겁나. 아니, 아, 잠깐만. 아니, 진짜, 일어나.
거의 안 하셨군요.
저, 나,
갈 겁니다. 거의 안 하셨군요. 나중에 그게 이천일 배 업그레이드 거의 안 하셨군요. 나중에 그게 이천일 닮은 배 한번 갈 겁니다.
오케이, 괜찮아. 좀 차근차근히 합시다. 차근차근. 좀 시간이 걸리더라도. 아, 야, 어, 씨. 야, 씨, 받아라. 씨. 맥병들을 준비하라!
내 배를 엉망으로 만들 셈이냐. 멍청한 놈, 배상을 받아놓아야만. 아유, 내 다리. 어, 찰스, 이런 못된 악마 같은 이라. 안 됐지만 수작 좀 부려야겠는걸, 찰스. 뭐든 나오려면 나. 어, 뭐야 너? 잠깐만.
너희 같은 무모한 놈들보다 내가 선장을 하는 게 더 낫다는 결론. 이 배신자놈 죽여버리겠어. 어, 친구, 이 친구는 한 십 파운드쯤 받고 킹스턴에 팔지 뭐. 하지만 너희 두 주정뱅이는 그러지도 못하겠구만. 너희 놈들은 뭐 꺾을고 가. 아이 진짜 이 자식이 이거 내 배, 잭도우면 내 배.
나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잭라콤 네 놈의 배를 갈라주지. 장작을 꺼지면서 기타처럼 만들어가지고 아주 그냥 신나게 튕겨주겠어.
좀 닥쳐! 아무 소용없잖아 임마. 어?
아, 아이고 겁쟁이 에드워드 케네디께서 지금 뭐 드디어 발언하시네. 그럼 이 상황을 어떻게 헤쳐나갈까 한번 들려주실까요?
어, 기왕이면 너 또 키도 없는 배를 어? 이렇게 이렇게 좀 닥치라고! 좀 이런 무너져 내리는 배 위에 지금 두고 간 거야?
Many months later.
이 무인도에서 생활하고 있어 지금.
어, 어디, 어, 어, 그렇지, 꽃게다. 자자, 이 자식아. 이, 이 자식, 우주, 그, 아, 아, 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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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이지 마. 네가 모은 꿀은 모두 내가 가져가겠다.
얘, 내, 얘 좀, 좀 정신 나간. 야, 조금만 돌아다녀도 먹을 거 천지야 여기는 뭐.
에, 그래서 돌아다녀서 이렇게 찾았지. 어때? 어?
얘 좀 정신, 쟤 좀 이상해졌는데?
따라오지 마. 분명히 말했어. 따라오지 말라고. 나를 찾지 말란 말이야.
아, 가지가지 한다 참. 아, 바보 자식. 아, 완전 나, 나 옷, 옷까지 잃어버린 거야? 나 옷은 옷. 야, 아니 나 총이랑 옷, 아, 이거 내, 아, 씨, 이게 뭐야? 요, 요거 하나 남아있네 요거. 야, 내 진짜 이거 다 간 거야? 갔어 이거 몰, 몰, 몰카 아니야? 어? 개꿀잼 몰카 아니야? 진짜 다 간 거야? 그 현자 하나 때문에 지금 관측소 때문에 완전 개망했잖아.
쓰러져 쓰러져 시체들 사이에 영원히 쓰러지리라.
아, 저 가지가지 한다 진짜.
어이, 낚시나면 물고기 있는 잡으라고 캐네. 이 섬 주인은 나다.
아, 완전 정신이 나갔어 쟤는. 그냥 그냥 관둘까? 어? 관측소 찾는 거 그냥 관둘까? 이거 뭐 관측소에 연루되면 될수록 지금 겁나 인생이 힘들어지는 것 같은데. 어이, 아, 저 언제 또 내려갔어 저놈은. 저놈.
너 빨리 내가 모은 굴 내놔. 그 굴 내 거야. 아, 뭐야? 어, 쟤 뭐하냐 쟤는 또 저기서. 어, 뭐야, 너 총 있었어? 어, 어, 아, 야, 저 자식이 완전 도란.
와상장하고 수류탄 내가 찾았어. 공평하지.
야, 잘 들어. 그걸로 신, 저거 사냥을 하면 신.
아, 농담이 아니야.
아, 완전 완전 개또랐네 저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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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헤이, 에헤이. 쇼쇼쇼쇼쇼쇼쇼쇼. 아, 저, 저, 아, 아, 씨. 야, 이 노답 자식아 정신 좀 차, 뭐야? 아, 야, 씨. 아, 야, 어, 야, 다리를 뽀개버렸어. 아이씨, 어디 갔어? 아, 정말. 서로 그만 피곤해지자.
아이, 그 빌어먹을 애들 동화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망.
진짜 죽여버린다 너 진짜. 어, 내가, 어?
아, 어디 한번 해보시지.
아, 미치겠네. 뭐야? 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와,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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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씨. 야, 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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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뒤질 뻔했어 지금. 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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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진짜 죽인다 너. 어? 아, 미, 어디 있는 거야? 어, 아, 아, 겁나 명사수야. 아, 아이고, 아이고. 아, 아이고, 야, 진짜, 야, 내가 별의별 고생을 다 한다, 내가 진짜. 아이씨, 악어도 지금 목 졸아 죽이고 지금. 아, 빨리 올라가, 빨리 올라가. 어이, 아, 야.
우리들 중 어느 한쪽만 살아서 이 섬을 나가게 될걸. 난 너 같은 어가, 얼간이하고 다시 항해하고 싶은 마음은 없으니까 말이야.
아, 안 되겠다. 쟤는 이미 글렀어. 정신 상태가 이미 죽여야 돼. 어, 죽여야 돼. 자, 어, 어, 얼씨구, 얼씨구. 야, 근데 쏘는 건 되게 잘하긴 한, 한다. 이때다! 어, 야, 야, 이걸 망가뜨리. 나 어떻게 올라? 아니, 저 매너 없는. 어떻게 가야 돼? 아, 야, 야, 겁나 세. 얘 겁나 잘 쏴. 어이씨. 너 딱 기다려. 어, 어, 오, 아, 야, 이 자식이 겁나 빨리 쏘네. 후후, 와, 짜, 이 자식아. 어, 이쪽, 어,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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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 와,
이 빼어먹을 자식아! 이, 에이, 에이, 죽방. 에이, 계집애 같은 자식. 주먹질도 제대로 못하냐?
아, 네 사람을 믿은 대가가 이거냐? 어? 너처럼 그 어? 이 빌어먹을 자식아! 호니골드가 옳았는지도 모르겠어. 너 같은 놈이 일을 망치려는 걸 막으려면 이 세상엔 야망이, 야망이 있는 사람이 필요한 건지도. 저기 배가 하나 오는데? 야, 근데 진짜 내 총이랑 무기는 다 어떻게 된 거야? 어, 다 잡혔다. <laughs> 아, 꼴 좋다 너 이놈의 자식아. 어? 잡혔네.
Once again,
아, 이 멍청해서 내 배를 되찾는 것처럼 쉬웠지. 제 배를 훔쳤는데도 바다에서 두 달을 못 버티고 나소로 가서 어 그랬나 보다.
so I've heard the sage is sailing out of Kingston on a ship called the Princess.
가까워졌어. 그 현자라는 자가 킹스턴 근처를 항해하던 프린세스.
Put your ambition to better use, Kenway.
더 좋은 일에 아쉬움을 품도록 해, 켄웨이.
Find the sage with us.
우리 함께 현자를 찾자고.
I've no stomach for you and your mystics, Mary.
나는 당신의 그 뭐 신비주의 취향은 아니거든.
I want a taste of the good life.
그 막 뭐 암살단 어쩌고 그런 뭐 아니야 그런 건 나는.
An easy life.
No one honest has an easy life.
아, 정직한 사람은 편안한 삶을 살지 못해, 에드워드.
And it's aching for one that causes the most pain.
고통을 일으키는 사람은 고통을 겪기 마련이고.
All right, Rackham.
좋아, 레컴.
Back to retirement.
당신은 은퇴 생활로 돌아가도록 해.
그리고 업그레이드. 어, 공격 대포를 업, 아, 손 이거 좀 몸빵을 세게 해야 되는데 자원이 부족하네. 저 나무 자원이. 화포 할 수 있다. 그 화포 그거죠? 불꽃놀이. 어허, 와우! 불꽃놀이 할 수도 있고. 아, 고민되네. 뭘 업그레이드 해야 될까? 일단 중포 하나 하고 화포도 하자. 화포도 하고. 어? 정면에 화염 공격? 뭐지? 개센데? 설탕 팔고 럼도 팔고 팔천 원이나 됐다. 오케이. 일단 측면 대포 업그레이드. 추적 대포, 아, 금속이 부족하네. 됐어. 일단 육천 원은 남겨둡시다. 어, 오케이. 아하, 오케이. 오, 좋아. 여전히 바뀐 건 없지만 기분이 좋아졌어.